도형을 이용한 인수분해 공식입니다. 자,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으로 주어진 도형을 넓이를 먼저 구하고요. 자, 이 넓이를 통해서 다항식을 구해냅니다. 다항식을 구해내고 그 다항식을 다시 인수분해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자, 문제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는데요. 자, 맨 앞에 있는 것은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이에요. 넓이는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x제곱이 하나 있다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부터 다섯 번째 그림까지는 한 변의 길이가 1과 x, 즉 넓이가 x인 것이 바로 하나, 둘, 셋, 네 개 있다는 얘기니까 총 4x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1 곱하기 1짜리 정사각형 넓이 1짜리는요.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니까요. 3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것을 합으로 나타내 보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 되겠고요. 자, 이것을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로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건 뭐냐면 바로 이거를 인수분해하라는 뜻이죠. 그러면 1, 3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3이 된다는 뜻이고요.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3은 서로 다른 길이가 되겠죠. 이만큼의 차이가 생기게 되는데 만약에 이 x 플러스 1이 가로라면 당연히 x 플러스 3은 세로가 되겠고요. 반대로 x 플러스 1이 세로라면 x 플러스 3은 가로가 되겠죠. 자, 이때 구하라는 것이 뭐냐면 이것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바로 둘레의 길이라는 것은 이 가로의 길이와 즉 x 플러스 1과 세로의 길이에 해당하는 x 플러스 3을 이렇게 더해주게 되면 가로 하나와 세로 하나를 더한 거죠. 그죠? 이놈의 바로 두 배만큼을 해주게 되면 바로 둘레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두 배를 해주면. 자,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괄호안이 어떻게 되냐면요. 중괄호안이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3을 더한 거니까 2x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전개해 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둘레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바로 4x 플러스 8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의 모든 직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만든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정사각형이니까 완전제곱식이 된다는 뜻이네요. 무슨 말이냐면요. 앞에 넓이는 x제곱, 그 다음에 가운데 넓이는 4x가 돼요.
플러스 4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4가 되죠. 자, 이건 완전 제곱식입니다. 그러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이란 뜻이고요. 자, x 플러스 2와 x 플러스 2를 곱한 거니까 변의 길이가 같죠. 그래서 정사각형이란 뜻이고요. 그때 한 변의 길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겠느냐? 한 변의 길이는 바로 이 x 플러스 2를 의미하게 되죠. 이걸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2번이 되겠습니다. 쌍둥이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의 모든 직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합을 구하여라. 자, 정리하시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x가 되겠고요. 플러스 3입니다. 자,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이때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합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3을 더해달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둘이 더하면 2x 플러스 4가 되겠죠. 정답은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